안녕하세요. 돈과 친해지는 시간 우아한 경학이입니다. 여러분, 아 월급 빼고 다 올랐네 하고 한숨 쉬고 계시나요? 지금부터 고물가 시대에도 똑똑하게 소비하는 방법, 생활비도 아끼고 저축도 하는 일석이조 실생활 재테크 꿀팁까지 지금 바로 공개해드릴게요. 우리 모두 함께 슬기로운 경제생활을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대작전, 돈이 돈을 부른다입니다. 먼저 우리 지갑에서 새어나가는 돈들을 꽉 잡아야 해요. 작은 구멍이라도 막아야 물이 가득 찰 수 있겠죠? 용돈을 받은 친구들이나 월급을 받은 사회초년생, 부모님들. 돈이 통장에 있으면 자꾸 쓰고 싶어지는 마음 저도 잘 알아요. 하지만 재테크를 잘하는 사람들은 꼭 한 가지 습관이 있대요. 바로 쓸 돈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바로 저축계좌에 쏙 넣어두는 거예요. 이건 마치 우리 돈을 안전한 은행이나 금고에 미리미리 보관해 두는 것과 같아요. 보이지 않으면 쓰지 않게 되거든요. 내 지갑에 돈이 딱 필요한 만큼만 있게 해서 절약하는 습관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그 다음엔 기록하기입니다. 내가 오늘 뭘 샀는지, 얼마를 썼는지 알면 왜 좋을까요? 이걸 아는 게 바로 돈을 똑똑하게 쓰는 비밀 지도를 만드는 거예요. 용돈 기입장이나 가계부를 써보는 거죠. 돈을 기록하다 보면 어? 이거 굳이 안 샀어도 됐는데 하는 게 꼭 보여요. 바로 거기에서 새는 돈을 찾아 막고 더 현명한 소비 습관을 기를 수 있답니다. 맛있는 배달 음식이나 외식 너무 편하고 좋죠? 하지만 가장 빠르게 돈이 사라지는 곳이기도 해요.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집에서 맛있는 요리를 해먹는 건 어떨까요? 아낀 돈으로는 더 가치 있는 걸 할 수 있겠죠? 두 번째 대작전. 이제 아낀 돈을 그냥 두지 않고 돈이 스스로 더 많은 돈을 벌어오게 하는 거예요. 여러분의 돈 혹시 그냥 통장 속에 잠자고 있지는 않나요? 잠자는 돈을 깨워야 해요. 파킹 통장이라는 돈의 호텔에 맡겨보세요. 이 호텔은 우리 돈이 잠깐만 머물러도 이자를 계속 준답니다. 마치 돈이 혼자서 알바를 하는 것과 같아요. 은행에서 내 돈을 안전하게 보관해주면서 약속한 이자를 주는 것을 적금이나 예금이라고 해요. 이때 다른 곳보다 이자를 더 많이 주는 특별한 상품들이 있어요. 은행 홈페이지나 앱에서 특별 우대금리나 특판 상품을 꼭 찾아보세요. 안전하게 목돈을 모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랍니다. 걷기만 해도 퀴즈를 풀기만 해도 포인트라는 보너스 코인을 모을 수 있는 앱테크라는 것도 있어요. 작은 보너스 코인들이지만 꾸준히 모으면 치킨 한 마리 살 수 있는 큰 돈이 될 수 있어요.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세금이라는 걸 내야 해요. 그런데 나라에서는 우리를 위해 낸 세금 중 일부를 다시 돌려주는 환급 제도가 있답니다. 예를 들어 나중에 우리도 늙어서 편안하게 생활하기 위해 미리미리 돈을 모으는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라는 게 있는데 이런 곳에 돈을 넣으면 연말정산을 통해 세금을 다시 돌려주기도 해요.
또 청년들을 위한 집 구하는 대출처럼 나라에서 도와주는 좋은 정책들도 많아요. 나라에서 주는 고마운 지원들을 놓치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꼼꼼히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. 몰라서 못 받으면 아깝잖아요. 마지막 세 번째 대작전. 이건 돈을 아끼는 동시에 돈을 키울 수 있는 실생활 재테크 꿀팁들이에요. 매달 내는 핸드폰 요금 혹시 너무 비싼 건 아닌가요? 알뜰폰이라는 요금제를 쓰면 비용을 절반 이하로 확 줄일 수 있대요. 이렇게 아낀 돈을 그냥 쓰지 말고 이티에프나 배당주처럼 꾸준히 돈 열매를 맺어주는 곳에 매달 조금씩 투자하는 거예요. 아주 작은 돈으로도 살 수 있답니다. 주말 외식 비용으로 한 번에 꽤 많은 돈이 나가죠. 한 번 정도 외식을 줄여서 아낀 돈을 우리 가족 재테크 계좌에 쏙 넣어보세요. 절약하는 동시에 가족 투자 습관까지 기르는 일석이조 전략이에요. 이 돈으로 미래에 가족 여행을 가거나 사고 싶은 것을 함께 사는 즐거운 계획을 세울 수도 있답니다. 여러분, 통장 쪼개기란 말 들어보셨나요? 하나는 매일 쓰는 수입 지출 계좌, 또 하나는 목돈 마련 계좌, 마지막은 갑자기 필요할 때 쓸 비상금 계좌, 이렇게 나누는 거죠. 돈의 목적을 분명하게 정해주면 불필요한 지출은 줄고 모으는 돈은 더 빨리 늘어나는 마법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가까운 거리는 차 대신 걷거나 자전거를 타는 건 어떨까요? 건강도 챙기고 기름값이나 교통비도 아낄 수 있어요. 아낀 교통비는 따로 모아 나의 건강투자 통장을 만들어서 나중에 운동화나 자전거를 사는 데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건강과 돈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죠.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새는 돈 막기 대작전. 지혜로운 생활비 절약 꿀팁이에요. 저축 먼저 하기, 가계부 쓰기, 외식 대신 집밥 먹기. 두 번째, 파킹통장, 고금리적금, 앱테크 등을 통해 잠자는 돈을 깨워 불리는 방법이에요. 세 번째, 돈을 아끼고 키우는 콤보 파워. 절약해서 번 돈은 다시 재테크로 통신비 아껴 투자하고, 외식 줄여 저축하고, 통장 쪼개기로 내 돈의 방향을 정확히 정해주는 거죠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슬기로운 경제생활 꿀팁 어떠셨나요? 오늘부터 이 세 가지 꿀팁을 기억하고 생활 속에서 하나씩 실천해 본다면 분명 여러분의 돈도 훨씬 더 든든해지고 부자가 되는 길도 더 가까워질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만의 특별한 절약 꿀팁이나 돈 관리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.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돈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지금까지 우아한 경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